네, 안녕하세요. 이 시각 현재 이천이십삼 년도 구월 십칠일 이 시각 여덟 시 현재 멜론 차트 여러분들 궁금해하셔서 제가 정리를 해드리겠습니다. 보시다시피 멜론 탑백이에요. 네, 지금 악뮤, 아 요즘 여기, 여기 뭐죠? 악동뮤직 잘 나갑니다. 예, 그리고 우리 영웅님은 삼 위부터 모래알갱이, 사랑은 늘 도망가, 우리들의 블루스, 다시 만날 수 있을까, 무지개, 런던보이 이렇게 줄을 세웠습니다. 소위 이게 차트 줄 세우기인데요. 네, 구 위 아버지, 십 위 폴라로이드, 십일 위 이제 나만 믿어요, 십이 위 인생찬가, 십삼 위 아비앙또, 십사 위 손이 참 곱던 그대, 십오 위 사랑의 진짜, 십육 위 연애편지. 그 다음에 어, 여기까지인가요? 여기 있습니다. 네. 십구 위의 보금자리까지 해서 이십 위 안에, 이십 위 안에 열다섯 곡이 랭크가 되어 있습니다. 뭐 대단히 훌륭한 겁니다. 네, 임영웅님 이제 신곡이 곧 발매가 예정되어 있는데요. 아마 신곡이 나오면은 또 엄청난 변화가 오겠죠. 현재 예, 구월 십칠일 현재입니다. 자, 그리고 지니 차트가 있죠. 예. 지니 차트는 지금 이렇게 나와 있네요. 지니 차트는 top 이백입니다. 지니 차트가 top 이백인데, 어이쿠, 예. top 이백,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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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죄송합니다. 예. 지니 차트가 top 이백인데 거기에 사랑은 늘 도망가, 모래알갱이, 우리들의 블루스, 다시 만날 수 있을까, 이제 나만 믿어요, 런던보이 육 위까지. 아, 너무 그냥 줄을 쭉 서 있죠. 예. 폴라로이드, 아비앙또, 사랑의 진짜, 손이 참 곱던 그대, 십삼 위 연애편지, 십사 위 인생찬가, 십오 위 보금자리. 여기는요 틈을 안 줍니다. 다른 사람들 들어올 틈을 안 주고 있는, 네, 지니 차트가 되겠습니다. 일 위부터 십오 위까지 네, 아주 그냥 쭉 줄을 세우고 있고요. 네, 멜론 차트는 삼 위부터 네, 줄을 세우고 있는데, 자, 여러분들, 네, 늘 궁금한, 예, 이 시각 현재 상황을 짧게나마 소개해 드렸습니다. 여러분 행복하시죠? 네, 임영웅님 팬이라서 더 기분 좋으시죠? 콘서트 되신 분들은 좋고 안 되신 분들은 그래도 임영웅님 노래로 마음을 달래시다 달래시는 차원에서 멜론 차트를 소개해 드렸습니다. 이 시각 현재 여기까지 하고 마치겠습니다. 행복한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건행 아홉 시 뉴스는 곧 이어서 진행이 되겠습니다.